2026년 1월 25일 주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무한 영광입니다. 무한 감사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너무 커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도 하나님 은총이 가득가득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동생 야곱을 안고 우는 에서입니다. 에서는 형이죠. 형이 동생을 안고 울어요. 그런데 이 동생은 이제 과거에 장자의 축복권 때문에, 우리 다 잘 알잖아요. 장자의 축복권 때문에 죽이려 했었던 동생이에요. 그런데 본인이 죽이려고 하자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가 동생 야곱을 멀리 자기 어머니의 고향인 밧단 아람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찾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그 동생이 20년 만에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에서가 큰 분노에 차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기 동생을 안고 울었다. 이런 이제 성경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을 제가 연상하면서 오늘 동생 야곱을 안고 우는 에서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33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자, 이제 밧단 아람에서 이제 아버지 이삭에 있는 곳으로 이제 오면서 눈을 들어보니 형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무서운 일이에요. 사실은 에서가 왜 400명을 모았겠어요? 동생을 어떻게 해버리겠다, 이런 마음이 이제 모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그의 자식들, 야곱이 자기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여러분, 에서는 야곱을 원수로 여겼어요. 그래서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기만 하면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과거에 에서가 이렇게 정말 동생 야곱을 원수로 여길 만한 사건이 두 개 있었잖아요. 하나는 팥죽을 통해서 자기 장자권을 뺏어갔다고 생각. 사실은 자기가 팔았죠. 또 하나는 이제 아버지 이삭이 자기에게 장자의 축복 기도를 하려고 할 때 동생이 그 어머니의 뜻을 따라서 변장으로 들어와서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아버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정말 원수로 여겼어요. 그렇게 살던 어느 날 에서는 동생 야곱이 돌아온다는 소문을 듣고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장정 400명, 뭐 군사라고 표현합니다. 가지고 야곱에게 나간 거예요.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서는 동생을 죽이기는커녕 동생을 끌어안고 죄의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제목이 나와요. 무엇이 이렇게 에서의 마음을, 그 동생 야곱을 죽이려 했던 마음을 180도 변하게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세 가지의 작은 제목으로 이제 여러분 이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는 야곱의 기도입니다. 기도 때문에, 야곱의 기도 때문에 여러분 이 에서의 행동이 180도 변해버린 겁니다. 자, 그 내용을 성경을 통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9절부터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많이 많이 가속이 늘고 재산이 늘었다는 뜻이에요. 21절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실제로 그런 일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미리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 결과 에서는 동생을 죽이기는커녕 끌어안고 재회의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어떤 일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문제이든 간에 하나님께 야곱처럼 기도하여 응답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야곱이 이제 밧단 아람으로 돌아가면서 아무래도 에서가 자기에게 해를 끼치겠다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에서의 태도가 180도 변해버리고 오히려 환영하며 안아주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사실은 기도도 했지만 야곱은 할 바를 다 했어요. 씀씀이. 그래서 두 번째 작은 제목은 야곱의 마음 씀씀입니다. 이 에서에 대한 태도에서 태도. 여러분, 뇌물은 주어서는 안 되고 받아서도 안 되지만 선물은 괜찮아요. 선물은 대단히 좋은 것입니다. 우리나라 현실에서 작은 선물은 법에 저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너무 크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범위 내 선물은 대단히 유용합니다. 잠언 18장 16절을 함께 합독합니다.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그러니까 뇌물 아닙니다. 선물은 참 좋은 것이다. 야곱은 형 에서를 위해서 자기의 재산을 기꺼이 나누었던 것입니다. 그 생각은 맞았습니다. 에서는 400 장정을 몰고 오다가 자기에게 계속해서 이제 짐을 실은 때가 오는데 그 때가 동생 야곱이 자기에게 준 선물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자, 성경 같이 읽을까요? 창세기 32장 13절 그리고 16절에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3절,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 요단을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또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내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18절입니다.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라. 그러니까 많은 짐을 이제 메고 가는 가축대죠. 그 가축대를 이제 몇 대 분산해서 이제 에서가 있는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에서를 만나거든 이것은 무엇이냐거든 야곱이라는 분이 자기 형에게 보내는 선물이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20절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야곱은 기도했어요. 물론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또 자기가 할 마음 씀씀이를 다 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선물을 계속해서 이제 에서가 볼 수 있도록 이제 시차를 거쳐서 거리를 두면서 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제 에서의 마음이 풀려버린 것입니다. 에서의 마음이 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내용도 있어요, 여러분. 에서가 동생을 죽이기는커녕 끌어안고 다시 만난 죄의 눈물을 흘렸던 것, 180도 마음이 바뀐 것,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의 말이었습니다. 야곱의 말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했죠. 그리고 마음을 다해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를 더했습니다. 그게 말입니다. 말. 창세기 33장 9절로 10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어 싸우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그만둬라. 그 예물 어떻게 내가 받겠느냐 할 때에 형님 받아주세요. 형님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말은 원수와 화목하게도 하지만 잘못하면 화목한 사람을 원수같이 만들어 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말은 희망을 주기도 하지만 절망을 주기도 합니다. 말은 평생 쌓은 업적을 단 한마디로 무너뜨려 볼 수도 있어요. 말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은 외교적으로도 중요하고 형제 간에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형제 간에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화목이 있고 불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에도 말이 중요합니다. 친구 간에도 중요합니다. 말을 잘하면 나라를 얻기도 하지만 잘못하면 망하게 한다는 말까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말은 여러분 잘 다듬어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180도 변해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야곱을 끌어안고 반가움에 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원인을 세 가지로 봤어요. 첫째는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형 에서의 마음을 풀어주세요. 저에게 해코지 안 하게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두 번째는 마음 씀씀이를 다 잘한 거예요, 여러분. 선물을 몇 대로 나눠서 보내고, 그리고 그 선물을 통해서 자기 정을 표시한 거예요. 그리고 만나자마자 말을 참 잘했어요. 제가 형님을 뵌, 그러니까 하나님 뵌 것 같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에서가 동생 야곱을 원수같이 생각했지만, 그러나 이런 야곱의 현명한 태도, 기도, 그리고 마음 씀씀이, 그리고 좋은 말을 통해서 형 에서의 분노가 봄에 눈 녹듯이 사라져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같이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배려하고 우리를 절제시키고 조심하면 여러분 절대 관계가 틀어지지 않고, 여러분 때로는 오해일지라도, 에서가 야곱에게 사실 오해한 거 아닙니까? 자기가 잘못한 건 생각을 안 했죠. 그런데 이런 야곱의 노력으로, 야곱의 기도와 야곱의 마음 씀씀이와 야곱의 좋은 말로 여러분 보면 눈 녹듯이 180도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성경 말씀 정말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우리의 태도, 우리의 반응이 상대에게 굉장한 작용하는 요소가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이 성경 말씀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잠언 15장 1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는. 어떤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죠. 원수와 화목도 이루지만 화목한 사이를 원수처럼 만들어 볼 수도 있다. 그게 말이에요. 마음 씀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자, 잠언 15장 23절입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 어떤 말을 어느 장소에서 어느 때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상황이 아주 유의가 좋게 바뀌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묵상과 적용 권면입니다. 오늘 묵상은 오늘 본문 성경을 읽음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33장 1절로 4절, 자, 같이 합독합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 나가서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에 앞서서 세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야곱의 하나님께 대한 기도, 하나님의 위기를 면하게 해주세요. 형 에서의 마음을 녹여주세요. 그 분노를 사그라세요. 두 번째는 형 에서에 대한 야곱의 마음 씀씀이, 선물이면 선물. 그것으로 표현한 거예요. 내가 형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그리고 좋은 말입니다. 내가 형님을 뵈니 하나님 뵌 것 같습니다. 아, 이걸 안 받는다? 아니에요. 받으세요라고 강권했던 것입니다. 자, 적용해 봅니다. 적용은 여러분 같이 읽음으로, 화면을 보고 읽음으로 같이 합니다. 야곱의 기도와 마음 씀씀이와 말은 자신을 원수로 여기던 형의 마음을 풀어버렸습니다. 형을 감동시켰습니다. 나빴던 형과 사이를 좋아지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에서든지 기도하시고 누구에게든지 친절하게 행동하며 어떤 말이든지 곱게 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권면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성경을 통해 깨달은 진리를 권면합니다. 첫 번째, 무슨 일에서든지 기도하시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들으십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십니다. 문을 두드리면 문을 열어주십니다. 찾으면 찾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무슨 일에서든지 기도하시기를 권면하고, 또 두 번째 권면은 누구에게든지 친절하게 대하시기를 권면합니다. 마음을 줘야 돼요. 마음 씀씀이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친절하고 그를 배려한 마음은 정말 원수도 화목하게 만들어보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두 번째 권면 받으세요. 누구에게든지 친절하게 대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세 번째 권면은 어떤 말이든지 곱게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우리가 잠언도 같이 읽었지만 여러분, 우리가 격동하게 말하면 상대도 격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조심스럽게 예의를 갖춰 말하면 상대도 예의를 갖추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야곱은 정말 에서를 만났을 때 정말 태도와 말이 너무너무 고왔어요. 그러니까 형 에서의 마음이 보면 눈 녹듯이 정말 풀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말이든지 곱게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싸납게 하거나 여러분 정말 독하게 하면 안 돼요. 어떤 말이든지 곱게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여러분 이제 다 머리를 숙이시기 바랍니다.